안녕하세요. 커피브레이크 월요일 저녁 여성반 인도자를 맡았던 최나형입니다. 인도자로 서기로 결단하고 저는 저의 부족함을 너무나 잘 알기에 사모님의 연락을 받은 날부터 에스더 본문 말씀을 계속 몇 번이고 읽고 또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묵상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계속 보이기만 하는 에스더서는 제게 마치 보물섬과도 같았습니다. 처음엔 에스더서 전반에 걸친 크신 하나님의 섭리가 느껴졌고 나중엔 각 장마다 숨겨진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며 에스더는 모든 보든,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곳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가 깔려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그 헤세드가 제 삶에 임하였고 결국 그 헤세드가 제 마음에 박혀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인정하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본문에 나오는 하만과 다른 악인들의 모습들을 통하여 이전의 모든 죄마저 돌이켜 회개하게 하셨고 또 제가 정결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저희는 남편과 가족의 비전을 놓고 오랜 기간 기도하던 중이었습니다. 에스더서를 묵상하며 지내던 어느 퇴근길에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묵직하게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침묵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까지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상황들을 움직이고 계셨다고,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이 단어가 제 마음속에 쿵 하고 임하며 나영아 이제 알았니? 따뜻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에스더서 곳곳에 숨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바로 오랜 기간 제가 기다려오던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삼 일 금식 후 왕 앞에 나온 에스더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었음을 확신합니다. 눈에 보이는 기적 같은 기도의 응답보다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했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을 가지고 남편에게 이 모든 것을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나아가자 할 때에 왜인지 모르게 눈물이 확 차올랐습니다. 감사하게도 남편 또한 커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셔 오랜 시간 하나님 때를 묵묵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남편이 드디어 하나님의 때를 향한 믿음의 한 걸음을 뗄 수 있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러고 나니 거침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저희는 매일 체험합니다. 아직은 불확실함, 불확실함 속에서도 전혀 두렵지 않은 것은 이미 제 마음에 박혀버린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로 제 인생에 부족함이 없음을 이미 깨닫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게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때로는 넘치는 축복 속에서도 그것을 넘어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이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에스더에게 왕으로서의 명예와 축복 너머에 유대 민족을 구하라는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저희 부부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 길을 열어주었을 때 너희가 받는 축복이 있다면 그 축복을 희희낙락 누리는 것에 그치지 말고 혹은 겪어야 할 어려움이 있다면 그 어려움에 낙심하고만 있지 말고 그때의 모르드개가 고백했던 것처럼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생각하며 그 너머에 있는 나를 위한 너희의 사명을 발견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준비 기간 동안 말씀을 통해 위로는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를 바로 세워주셨다면 커브 기간 동안 아름다운 자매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교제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니 비로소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제 삶에 그려짐을 바라보게 됩니다. 커브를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넘쳐나는 기도의 응답들과 간증들을 나눠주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함께 바라보게 하시고 진정한 십자가의 복음은 영혼사랑과 성도의 교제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진정한 코이노니아를 경험하게 해주신 사랑하는 모든 커브 식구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게 일어난 이 모든 것들이 우연처럼 어쩌다 일어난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섭리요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